아, 깨 떨어지는 소리. 와우, 야, 대박입니다. 이야, 역시. 대박이다, 진짜. 대박이에요. 어, 이 깨 떨어지는 소리. 기분 너무 칙이죠? 이야, 정말. 어, 수학의 재미인가 봐, 이게. 별 생각 없었는데. <laughs> 어?
인간인가 했어?
어, 그랬는데 이렇게 수학하는 거 보니까.
<laughs> 저 인간, 저 인간이 저거 참깨를 심어서 저거 될까?
<laughs> 어, 될까 했는데 수학하는 거 보니까, 어머, 이거를 깜놀이라 그래, 깜놀.
그랬어.
아, 어머나 세상에. 여하튼 애썼어요. 어, 고마워요. 채찍이 합니까?
<laughs> 와, 이거 손이 많이 가는 작업이네, 이게.
그럼요. 뭐든지.
처음.
<laughs> 아이디어 좋은데요?
예?
아이디어 좋은데요? <laughs> 음, 좋네요. 작업이죠?
어, 어, 그래도 두, 두 개는 될 것 같아.
이야.
이거 한 삼 일 정도 말려서
<gasps> 어.
저기 볶아서 이제 깨소금으로 일 년, 일 년 내내 깨소금으로 팍팍 뿌려줘, 깨소금.
오. 오. 그럴게요. 팍팍, <laughs> 팍팍 뿌려줄게요. <laughs> 아, 수고하셨어요.
예.